안녕하세요. 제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셀린느 트리오페 가방 리뷰를 준비해 봤습니다. 간단하게 트리오페 히스토리를 조금 알려드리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셀린느 트리오페에 대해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두 인물이 있습니다. 한 명은 전 셀린 디렉터 피비 파일로와 또 다른 한 명은 현재 디렉터 에디 슬리먼입니다. 피비 시절 셀린은 완전 전설이었죠. 남성의 시선에서 벗어나서 오롯이 여성에게 초점이 맞추어진 편안한 룩들이지만 멋있고 또 우아한 피비의 셀린은 현대 여성들에게 엄청난 지지와 사랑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피비 파일로가 떠나고 다음 타자에 대한 궁금증이 커집니다. 피비 셀린의 후임이라니 듣기만 해도 무거운 그 자리, 누가 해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그 자리를 에디 슬리먼이 맡게 됩니다. 에디 슬리먼도 패션 짬밥 <laughs> 커리어 화려하죠. 지금 이야기하기엔 너무 길 것 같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어쨌든 지금 디렉터니까 하도록 하고, 사실 에디 슬리먼 스타일이 약간 호불호가 있어요. 이게 불호가 있는 이유가 좀 하우스의 아카이브는 무시하고 약간의 어떤 자기만의 이 컬렉션을 하는 그런 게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셀린을 맡았을 때 좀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이 분명히 컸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피비 이전의 셀린 아카이브에서 트리오페 로고를 찾게 되고 요거를 재해석해서 컬렉션에 사용하게 됩니다. 사실 이 트리오페가 에디의 첫 선택은 아니었고 다른 이제 가방이 있었는데 그게 조금 반응이 안 좋아가지고 에디가 셀린을 맡고 두 번째 컬렉션쯤에 이제 이 트리오페가 처음 나오게 됩니다. 이 결과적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지금은 트리오페를 활용한 아이들이 셀린에서 정말 많이 나오고 있죠. 이 트리오페 라인의 어머니, 시그니처인 셀린느 트리오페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
제가 리뷰하고 있는 이 아이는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calfskin 소재, 사이즈는 medium, 블랙 컬러 제품입니다. 디자인은 클래식한 사각 shape에 트리오페 로고 잠금 장치로 여닫는 디자인의 제품으로 브랜드마다 하나쯤은 꼭 나오는 호불호 없이 오래 쭉 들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. 사이즈는 nano, teen, medium, large까지 총 4가지로 나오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medium이라는 이름 대비에는 조금 작더라고요. 그래도 사이즈 자체는 아주 적당한 느낌입니다. 안쪽 포켓이 3칸으로 나누어져 있어서 수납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이런 아이는 styling을 어떻게 해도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daily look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고 좀 formal한 아웃핏까지 모두 활용이 가능해서 브랜드마다 다 이런 <laughs> 디자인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sleeveless 원피스와 함께 입었더니 확실히 좀 formal한 느낌이 강하게 나는 것 같아요. 블로그 때문에 셀린 베스트셀러 같은 것들을 자주 찾아보곤 하는데 보다 보면 대부분 좀 가성비 있는 아이들이 확실히 인기가 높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가격대가 있는 new 셀린, 이제 에디의 new 셀린 아이들 중에서는 이 아이가 가장 인기가 높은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셀린 공식 홈페이지 기준 한국 기준 455만 원이고 제가 조금 이렇게 찾아보니까 온라인으로는 24S나 조마샵에서 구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여기까지 셀린 트리오페 리뷰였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